미국 주식시장에서 놀자 미주놀의 강점을 뽑으라고 한다면 다른 유튜브 채널과 비교해서 말입니다. 쉽고 명확하고 클리어하고 잔소리 많은 팀장이지만 진정성이 느껴지고 또 한 가지 있죠. 다섯 명의 스태프들로 구성된 미국 현지의 전문가들이 미국 현지에서 살기 때문에 느낄 수 있는 그 기업에 대한 생생한 이야기 아닐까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레모네이드, 우리가 주목하는 그 이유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Let's go! 안녕하십니까. 미국 주식시장에서 놀자 미주놀입니다. 오늘 십이월 이십삼일, 지금 오늘이 수요일인가요? 수요일입니다. 아침에 어, 라이브를 진행했었는데요. 자, 사실 이 레모네이드는 저희가 주말에, 지난 주말에 저희 주공분들과 공부를 하면서 어, 한번 살펴봤던 종목이었고, 그리고 팀장인 저에게 지난번 라이브 때 굴욕을 안겨주었던 종목이었죠. 레모네이드 주스 얘기한 줄 알고. <laughs> 예, 저도 이렇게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자, 이 레모네이드는 보험회사거든요. 이 보험회사인데, 음, 뭐 오해 없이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냥 날방송으로 갈게요. 사실 보험회사는 황금알을 낳는 거위죠. 자동차 보험을 한 가지 예를 든다고 한다면, 뭐 교통사고가 나, 많이 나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교통사고가 몇 명이나 날까요? 퍼센테이지로 봤을 때 그 보험회사에 가입된 사람에 비해서. 미국에는 정말 보험회사 하나 잘 차리면 돈을 긁어 모으는 것 같습니다. 뭐 요-, 올해 들어서 뭐 이게 산, 그러니까 산 화재 보험도 많이 있는데 지진보험도 있고, 보험회사는 정말 만들기에 따라 별 보험이 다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모델들은 다리 보험도 들고요, 뭐 손가락 보험도 들고요. 근데 사실 보험이라고 하는 거, 진짜 보험을 든다라고 하는 거는 만약에 사태에 대비한 최후의 어떤 백업 플랜이지, 자동차 보험을 들었다고 해서 자동차 사고가 나기를 원하거나 뭐 사고에 대한 두려워, 뭐지, 조심 없이 막 달리는 사람은 거의 없죠. 그리고 보통 음, 자동, 뭐지, 보험의 그 빌링 사이클이 일 년 정도, 일 년인데, 일 년이 되었을 때, 아, 사고 안 났기 때문에, 아, 보험료 아깝다, 돌려받아야 되는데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거의 없죠. 사고 나서 보험 커버하는 것보다 보험이 사용하지 않더라도 사고 안 나는 걸 택하고 당연히 자연스럽게 뭐 계약을 하게 되면서, 특별히 미국 사람들은 자기가 보험 가입한 거를 특별히 바꾸는 일이 거의 없는데요. 그런데요. 그래서 보험회사들끼리는 여기 미국에도 메이저 보험회사도 정말 많거든요. 뭐 트리플 에이를 비롯해서 뭐 스테이트 팜, 그 다음에 뭐 파머스, 뭐 굉장히 많-, 정말 많아요. 정말 많은데 뭐 프로그레시브, 보험료도 정말 천차만별이고, 그리고 한편으로 그냥 무조건 맡겼다가는 정말 바가지 온팡 쓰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더 제가 미국 생활 이십 년 동안 지내면서 뼈저리게 하나 느낀 게 있는데 뭐냐면요. 한국도 마찬가지지만 보험 들 때는 천사예요. 천사. 보험 들 때는 다 해줄 것 같아. 근데 자동차를 예를 들었을 때 그 사고가 나서 전화를 하잖아요. 그러면 사고를 접수하는 부서는 따로 있습니다. 따로 있어요. 따로 있는 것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왠지 처음 보험 가입했을 때 그 느낌이 아니라는 거를 경험하게 됩니다. 물론 개중에는 보험 사기단도 워낙 많이 있고 그거를 악용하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생겨난 뭐 모습이긴 하지만 마치 그, 음, 조금 적절한 비유가 아니라서 그냥 넘어갈 텐데, 나는 사고가 났지만 내 보험을 들었기 때문에 안심하고 보험회사 전화했는데 보험회사는 마치 그 취조하듯 조사하듯, 그리고 어떤 경우 최악의 경우에는요 클레임이 그냥 reject되는 경우도 있어요. inspection을 얼마나 지독하게 하는지. 그렇게 되면 배신감을 느끼죠. 내가 이 보험회사를 지금 몇십 년 동안 해왔는데, 그런 경우 정말 많이 있습니다. 뭐 저도 미국 와서 그 보험회사 저는 트리플 에이를 쓰는데 한 번도 바꾸지 않았거든요. 트리플 에이도 좋은 보험회사예요. 되게 좋은 보험회사인데, 음, 뭐 rental house, house insurance도 있고 rental insurance도 있는데, 집을 장만해가지고 제 아는 지인이 집을 장만해서 드디어 내 집을 장만해가지고 가가지고 어 이제 내 집이 생겼으니까 당연히 보험 insurance 저, 들어야지, 이제 house insurance 들, 들어야지 하고, 트리플 에이는 굉장히 좋은 보험회사예요. 한국의 삼성 보험 같은 경우인데 전화를 했더니 거절시키다는 거예요. 보험. 이유가 뭐냐면 산 밑에 살기 때문에 너는 산불 날 위험이 나, 많다. 그래서 우리는 너의 보험을 기각시킨다. 그러니까 보험을 아예 안 받아주는 거죠. 그때 그분이 아주 배신감을 뼈저리게 느꼈다는데, 자, 그러한 틈을 비집고 탄생한 회사가 바로 오늘의 레모네이드입니다. 오늘의 레모네이드. 워렌 버핏 할아버지가 참 좋아하는 주식이라고 하네요. 진입장벽이 굉장히 높았던 자기들만의 리그로 자기들만의 돈 벌어 먹고 있었던 미국 보험회사의 그 카르텔을 깨부수기 위해서 음흠, 올해 상장이 됐죠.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시가총액은 육 점 삼이 billion, 그쵸? 그리고 어, over, overvalue 된 건 당연한 거고, 오십이 주 동안의 최저 최, 최고 가격은 사십사 불부터 시작해서 무려 백삼십칠 불까지. 오늘 현재 종가가 십이 점 구일 퍼센트 오른 백삼십사 불. 와, 거의 백삼십칠 불 거의 가까이 왔고요. 어, 야후 파이낸스에서 얘기하는 one year estimate price는 칠십삼 불입니다. 거의 더블 가까이 지금 오른 모습인데, 실제로 이곳 미국 현지에서, 미국 현지에서 사시는 많은 교포들이 지금 이 레모네이드 주식, ticker는 엘엠엔디인데요. 레모네이드 주식, 이게 아니지, 레모네이드 Insurance죠. 이 보험을 굉장히 만족해하고 계세요. 일단 보험료가 쌉니다. 대박이죠. 보험료가 싸고, 두 번째는 싼 만큼 싼 게 비지떡이 아니라 이전까지 경험해 보지 못했던 신세계를 경험하게 되는데, 저희가 조금 알아본 바에 의하면 레모네이드 주식은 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진짜 보험과 아이티 기술을 접목시킨 일명 에이아이 보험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 레모네이드에서 마야라고 불리우는 인공지능에 기반한 챗봇이 몇 번의 대화로 단 구십 초 만에 가입이 완료됩니다. 대박이죠. 보험 한번 가입하려고 그러면 미국 현지에서는 좀 하루 걸리거든요. 과장 조금 해서 구십 초 만에 가입이 완료가 되고요. 어플을 통해서 보험료 청구도 굉장히 쉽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사고 당했을 때 그 사고 당한 부분을 영상으로 이렇게 올리면 그걸 몇 번 이 챗봇이라 그러죠. 인공지능 이것과 몇 번에 이렇게 띠디딩 어, 대화 채팅이 끝나면은 삼 분 내 보험료가 지급이 됩니다. 대박이죠. 삼 분 내 보험료 지급되는 보험회사 본 적이 없고요. 더 놀라운 것은 저희 주공 일 기 가운데 이쪽 계통에서 오래도록 일하신 분에 의하면 올해 지금 미국이 워낙 그 이자가 싸가지고 부동산 론 쪽에서 워낙 많은 사람들이 지금 지원을 하잖아요. 이 레모네이드 보험회사를 정말 많이 이용한다는 거예요. 보험료가 싸니까. 싸고 좀 말씀드린 대로 사람이, 어, 사람이 customer들을 상대하는 게 아니라 인공지능 로봇이 상대를 하게 돼요. 그래서 이 레모네이드 주식을 이야기할 때는 insurtech라고 그러죠. Insure, insure, insure이 이제 보험이라는 뜻이잖아요. Insurance, insurtech라고 하는 키워드를 꼭 잡고 들어가야 되는데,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기-, 분석을 기반으로 한 insurtech를 통해서 고객들이 지금까지, 음, 보험회사에서 느꼈던 불편. 근데 보험회사들은 또 이런 반론을 제기하겠죠. 우리는 보험회사를 운영하기 위해서 각 지역마다 사무실이 있어야 되고 보험 셀, 보험 직원을 하이어해야 되고 그랬기 때문에 이런 이 정도의 보험료가 든다. 근데 그거를 에이아이라고 하는 거를 통해서 그냥 없애버린 거죠. 즉 미국 현지의 통계에 따르면 보통 보험회사들이 직원 한 명당 약 백오십에서 사백오십 명까지 이제 고객을 책임지잖아요. 한국은 더 많죠. 보험왕 하면 막 천 명까지 가던데. 하지만 이 레모네이드는요, 어, 직원 한 명이 놀라지 마십시오. 무려 다섯 배까지, 네 배 이상까지 해당하는 약 이천 명 이상의 고객을 담당한다고 합니다. 이 가능한 이유는, 가능한 이유는 인공지능의 활용이 인건비 감소와 그 다음에 가격 경쟁력 확보라는 결과를 가져온 것이죠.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주택 insurance, 임차인 insurance를 연결한 펫 보험, 반려동물 보험도 출시를 했고요. 지난번 저희가 올려드린 추이 영상과 함께 연결하면 되는데, 미국 현지에서는 레모네이드의 펫보험은요, 펫보험, 강아지, 고양이 펫보험은 저렴하다는 점을 이유로 굉장히 많은 사람들에게 지금 호응을 받고 있습니다. 즉 미국의 어떤 그 tenant, 보험 계약자의 칠십 퍼센트가 어, 이 반려동물을 양육하고 있음에도 사실 보험료가 너무 비싸서 반려동물 insurance 가입 안 하는 분들 참 많거든요. 근데 그 틈새를 뚫고 들어간 거죠. 또한 몇 가지 독특하고 재밌는 모습, 또 감동적인 모습이 있는데, 레모네이드 가입자들은 자녀 보험금을 자신이 원하는 자선단체에 기부할 수가 있습니다. 와우, 저희 미주놀도 자선단체에 set up하면 레모네이드 통해서 기부받겠네요. 또한 고정 수수료로 운영되기 때문에 고객에게 받은 수수료의 이십오 퍼센트를 제외한 나머지 칠십오 퍼센트 가운데 재보험과 보험금 지급 등 필수적인 금액을 뺀 자녀 보험금을 매년 자선단체에 기부할 수가 있습니다. 기부 문화가 보편화되어 있는 미국에서는 굉장히 바람직한 모습이죠. 이러한 기부 프로그램은 투명한 재무구조를 확보하고 사회 정의에 민감한 밀레니얼, 밀레니엄 세대를 주요 고객층으로 끌어들이는 중요한 또 요소를 이기도 하다는 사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미국 현지에 사시는 많은 교포분들, 미국 현지에 사시는 많은 미국인들에게 이 레모네이드는 정말 빛과 같은 속도로 굉장히 만족도를 치면서 가고 있거든요. 더구나 요즘 같은 코로나 시절, 코로나의 수혜주기도 해요. 코로나 기간 동안 지금 지역마다 있는 뭐 저희 보험회사 insurance 트리플 에이도 그렇고 사람들이 그곳에 들어가지를 못해요. 못하고 그것 때문에 사실 굉장히 많은 불편을 겪고 있는데, 이 레모네이드는 뭐 전혀 거기에 대해서 이 수혜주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이죠. 지난번에 제가 이제 소개해드렸던 팀장의 명예를 걸고 소개해서 무려 삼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올리고 있는 구다렉스 같은 회사라든지, 그 다음에 뭐 아멜 같은 회사들, 지금 미국 현지에서 전통적인 카르텔의 장벽을 깨고 나오는 최근에 상장된 아이피오 회사들이 어떤 주가의 모습을 보이는가는, 어, 우리가 이 지각 변동, 저는 요즘 어떤 생각을 하냐면, 어, 지각 변동의 제 첫 번째를, 첫 번째를 빌 게이츠를 통한 컴퓨터의 보급 시기였다고 한다면, 넘버 투가 스티븐 잡스와 함께하는 셀 폰, 휴대폰의 보급이었다고 보고 있거든요. 근데 요즘 세 번째는 요즘 이 게임 체인저의 시대에 살고 있구나라는 걸 제가 여실히 느끼게 됩니다. 제가 죽기 전에 한 번 더 오긴 올 것 같은데, 제가 이제, 응?
오십 대 초반이니까. 어, 인공지능, 정말 사 차 산업혁명, 파이브지, 플랫폼, 그 다음에 항상 데이터베이스와 전통적인 기존의 기업 체계들이 이 변화하는 거에 맞추지 못하면 붕괴되는 모습들을 속속 있게 되는데요. 자, 그렇다면, 어, 오늘도 무려 십이 점 구일 퍼센트가 상승하면서 마쳤거든요. 오늘 같은 장에서 대단한 거죠. 자, 레모네이드의 오늘 차트의 모습 한번 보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어떻습니까? 조금 복잡한데 가만히 들여다보면 괜찮습니다. 제가 어저께 영상을 못 올려서 오늘 조금 그림에 신경을 썼는데요. 자, 여러분, 아이피오 상장 종목을 어떻게 접근해야 하는가를 알려주는 모범 답안지. 뭐가요? 이 레모네이드 주식이요. 참 보시면, 자, 상장했잖아요. 자, 올해 칠월에 상장하고 난 다음에 레모네이드 주식은 상장 이후에 그랬듯이 이렇게 하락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음, 십이월에 급등하기 전까지 굉장히 횡보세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전형적인 박스의 가치 모습인데요. 칠월이니까 팔, 구, 십, 십일, 십이 무려 오 개월 동안. 근데 여러분, 사실은 이게 정상이에요. 그러니까 아이피오를 상장했다고 하는 것은 상장하기 전, 상장하기까지 얼마나 많은 돈을 쓰고 얼마나 많은 투자자, 투자처를 끌어모으고 하겠습니까? 근데 상장하자마자 급등한다는 건 사실 상식적으로는 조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최근 우리에게 사랑받는 팔란티어도 한 두 달에서 세 달 정도 충분히 조정의 박스권의 모습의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최근 보여주고 있는 이상기후, 에어비앤비라든지 도어대시라든지 뭐 에이아이도 마찬가지고 상장만 하자마자 급등하는 모습은 정상적인 움직임이라고 보기에는 문제가 많습니다. 정상적인 움직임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너무 주식시장이 지금 미국에 돈이 많이 풀려있기 때문에 그 돈을 갖고 주체를 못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세력들도 그렇고 헤지들도 그렇고 뭐 개미들도 그렇고. 자, 여러분, 박스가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있죠. 일, 이, 삼, 사, 오. 제가 저희 주공분들한테는 그런 얘기를 했는데 지금은 굉장히 많은 미국 주식에 대한 유튜브 영상들이 정말 많습니다. 저도 뭐 틈나는 데마다 좀 보긴 하는데, 근데 여러분, 오히려 이렇게 많은 유튜브 미국 주식의 영상들이 지금 특별히 주린이들에게는 굉장히 많은 혼란을 가중시키고 있다는 거 아시죠? 정보의 홍수가 오히려 우리로 하여금 잘못된 투자를 만드는 부작용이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극복하기 위해서는요, 어찌됐든 해석의 능력을 키우셔야 되고요, 자료를 선별하는 능력을 키우셔야 돼요. 뭐 미주놀 영상만 보라는 얘기는 절대 아니고요. 저희는 좀 쉽잖아요. 베이직한 거잖아요. 하지만 좀 더 깊이 있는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학창시절에 성문 기본 용어에서 끝난 게 아니라 성문 종합용어를 갖고, 맨투맨 기본 용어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맨투맨 종합용어 여섯 권을 공부했듯이 좀 더 깊이 있는 공부를 위해서는 저는 한국 분들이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도 좋지만 어, 외국 유튜버들 많이 있거든요. 외국 유튜버들, 미국 주식하는 그 친구들 가운데 보면 숨은 고수들 채널들이 좀 있어요. 그렇게 좀 깊이 있는 공부가 보다 여러분에게 또 다른 통찰력을 안겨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가끔 또 보면은 뭐 게임, 뭐 먹방 운영하던 사람들이 갑자기 미국 주식을 하는데 보면은 그 외국 유튜버들의 영상을 그대로 그냥 복사해서 카피하더라고요. 좀 안타까운 모습인데, 여러분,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보지만 말고 너무 그냥 보기만 하면은요, 티비가 바보 상자를 만들듯이 그렇게 만들거든요. 고, 고민을 하셔야 돼요. Why라는 질문을 항상 던지셔야 돼요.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는 걸까요? 조금 한번 생각해 볼까요? 알에스아이 한번 볼까요? 지금 들어가도 될까요? 라는 질문을 하기 전에 먼저 한번 여러분 지금 레모네이드 주식이 얼마인가를 보시기 바랍니다. 백삼십사 점 사십오. 그리고 모습을 보시기 바랍니다. 어저께에 비해서 갭상승이 있었네요. 보이시죠? 더불어서 보조지표 가운데 맥키드라고 하세요. 엠에이씨디. 처음 보는데요. 공부하셔야 됩니다. 맥키드 보조지표가 무엇을 이야기하는 건가요? 공부하셔야 됩니다. 어찌됐든 이 레모네이드의 맥키드 보조지표는 십일월 초부터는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십일월 초부터는. 그리고 현재 알에스아이는 팔십일을 무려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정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중요 질문 일에 대한 정답 맞습니다. 거래량입니다, 여러분. 거래량. 제가 누누이 강조해드리지만 차트보다는 거래량이 더 중요하다는 말씀. 세력들이 차트는 만들 수 있지만 거래량을 만들 수는 없어요. 어마무시한 자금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그런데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중에서 가장 좋은 순간은 어떤 모습, 어떤 때였을까요? 정답 일 번 땡, 이 번 땡, 삼 번 땡. 그렇습니다. 사 번입니다. 사 번. 사 번이 보면은 거래량이 가장 좋은 모습이죠. 즉 양대 양봉을 만들어서 상승할 때 저렇게 거래량이 뒷받침되면은 상승으로 이어지는데요. 일 번 보시기 바랍니다. 올라갔지만 거래량 거의 없었죠. 하락으로 갑니다. 이 번 살짝 올라가지만 역시 거래량이 없으니까 박스. 삼 번 오 간만에 올라갑니다. 하지만 거래량 제로죠. 다시 밑으로 내려가죠. 바로 이겁니다. 자, 사 번 올라감과 함께 거래가, 거래량이 따라지면서 쫙 올라가는 걸 보게 되죠. 이건 기술적 분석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자, 그렇다면 이제 오 번, 오늘까지 나타낸 오 번은 굉장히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거래량은 어떨까요? 그렇죠. 사 번에 비해서는 약하죠. 아쉽다는 거예요. 거래량 차트 모습은 참 좋아요. 차트 모습은 백삼십칠 불까지 찍고 내려왔지만, 하지만 거래량이 못 미치고 갭상승이 일어났고 하는 부분. 이렇게 되면 알에스아이가 팔십일이다. 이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죠? 그죠? 지금 엠에이씨디, 맥키디의 지금 저 선두 간격이 좀 벌어지고 있죠? 이렇게 되면 곧 하락 시그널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이 마지막에 지금 들어가도 될까요? 라는 질문을 하기 전에 스스로 답을 찾을 수가 있겠죠. 정답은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럼 언제 들어가야 되나요? 상승 추세선이 꺾이지 않은 가운데 하락하게 되는 지지점을 찾게 되면 그것이 바로 여러분의 매수 자리다라고 하는 것. 거기가 어디냐고요? <laughs> 어, 일단 이 차트만을 봤을 때는 백 불 언더로 보여집니다. 백 불 언더로. 근데 백 불 언더까지 내려올지는 사실은 잘 모르겠어요. 좀 더 지켜보면서 어찌됐든 레모네이드 이 종목은 기술적 분석만으로는 답하기 어려울 정도로 놀라운 성장성과 이곳 미국 현지에서의 지금 이 레모네이드가 어떠한 회사가, 이 회사가 어떠한 모습을 보여주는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어, 기대 이상으로 큰 흐름을 보여줄 거라 확신하고요. 사실 내년 한 삼월 정도나 돼야지 백 불이 넘을 거라 생각했는데 웬걸 백삼십사 불 사십오는 정말 껑충 뛰어오른 거고요. 저희가 뭐 제가 라이브 때도 얘기했지만 주말에 영상을 이 영상을 다 만들어 놨는데 어? 주말에 이걸 이 영상을 뭐, 뭐 월요일 날 올렸으면은 많은 분들이 좀 더 좋은 수익이 났을 텐데 하는 좀 미안한 마음이 있네요. 하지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얼마든지 들어갈 자리 줄 거고요. 그 장기적으로 모아간다고 한다면 이 레모네이드를 통해서 여러분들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이런 질문 하시죠? 이 얘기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팀장님 살 종목들이 너무 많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헛돈 쓸 시간이 없는 겁니다. 돈 모아서 그 좋은 종목들을 주워 담아야 되니까요. 여러분 모쪼록 공부하는 여러분들에게 늘 함께하는 미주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고 한다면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구독, 좋아요, 알림, 격려의 댓글 짝짝짝 화이팅!